안녕하세요. 임설화의 라디오 점집입니다. 오늘의 사연자. 오 층 건물을 팔고자 하는데 언제쯤 팔릴까요? 매매를 말씀하시는 사연자네요. 음, 매매에 대해서 상당히 조금 궁금하셔서 보낸 사연 같습니다. 어, 이분은 기유생이네요. 올해. 자, 닭띠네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유튜브 보다가 우연히 라디오 점집을 보고 저도 한번 사연 신청해 봅니다. 저는 성북구에서 어머니를 모시면서 살고 있습니다. 재작년에 저희 친정 아빠가 돌아가신 후에 제가 어머니를 모시고 있습니다. 저희 엄마와 아빠는 종암동에서 오 층짜리 원룸을 운영하면서 지내오셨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신 이후로는 엄마 혼자 관리하기 힘들어 하셔서 제가 도와서 하고 있습니다. 이제 관리하기도 힘이 들고 옛날 건물이어서 세입자들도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건물을 내놓고 아파트로 이사를 가려고 합니다. 근데 건물을 내놓았는데 거진 세 달째 건물이 안 나가고 있습니다. 지리도 나쁘지 않고 주변의 상권도 나쁘지 않은데 말이죠. 얼른 집이 나가야지 이사도 가서 엄마랑 조금 더 편하게 살 수 있을 텐데 괜히 급한 마음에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혹시나 집이 안 나갈까 걱정이 돼서 사연을 남깁니다. 선생님, 주소도 같이 보냈습니다. 한번 봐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아우, 사연이 슬프지 않아 좋네요. 오늘은. 어, 이번 사연은 너무너무 짧고 어, 간략해서 저도 마음적으로 좀 편합니다. 자, 건물은 지금 제가 볼 때는 올해 나가는 삼재이고요. 우리 사연자님이 거기에 아직까지는 이게 유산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의 상문이 아직은 나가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늦게 나가서 여섯 달째 안 나가고 있다면 방법을 쓰셔야 돼요. 이게 아버지와 엄마의 어떻게 보면 삶의 추억 그리고 흔적이 남아있고 또 아버지가 아직까지는 이렇게 아직 이승을 좀 떠돈다면 여기에 이렇게 머물고 계시겠죠. 그래서 아직 사제상문이라 그러죠. 이게 바로 상문살이에요. 그래서 아직 사제, 어, 쌍문, 그 사제진들이 앞에 가로막고 있어서 새로운 사람들이 그 건물을 보러 들어오질 않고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는 어, 사제진을 잠깐 잠시 물리는 방법도 있어요. 그래놓고 아버지에 대한 그래도 유산을 받으셨으면 어디 가서 상문살 그리고 사제진을 물리면서 가신 망제가 살짝 서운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큰 돈 안 들이고도 천도제 해드릴 수 있으니까 진호개 해드리면서 비방을 조금껏 같이 쓰셔서, 이게 왜 해야 되냐고 말을 하냐면 상문의 문서로 좋지 않은 문서, 흉의 문서로 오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복의 문서, 우리 이제 친정 어머니랑 같이 사실 거니까 그래도 이양시사 어머니도 상물살이 같이 중복살이 겹치지 않게 새로운 터전 가셔도 건강하시고 또 우리 사연자님도 부모님 엄마 모시고 살면서 또 행복하게 두 분이 편하고자 하신다면 그래도 조금은 이런 방법을 좀 쓰시면 그래도 남은 시간 어머니랑 행복하게 살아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성북구 종암동이요. 터로 보면 되게 센 곳이에요. 아직 제 임자를 만나지 못한 거예요. 그 터에. 그래서 터주에 대한 예의도 갖출 겸, 그리고 또 아버지가 어머니가 그동안에 해왔던 그 노고에 대해서 또 내가 갚을 겸 그렇게 해서 가까운 곳을 찾아들어서 또 아버지 왕생극락 해드리면서 매매로 그렇게 하면 복의 터전으로 가서 또 건강하게 부모님이랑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안 팔릴까? 빨리 가서 어머니 모시고 편안하게 살아야지. 그 마음은 아는데 아직 혼이 깃들어 있어요. 그러니 그거에 대한 조금 예의는 갖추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힘내셨으면 좋겠고, 음, 제가 볼 땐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땐 터전 매매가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 요거는 뭐 종암동이면 여기 가깝네요. 한번 찾아들어서 요거는 상담해 보시고, 그리고 얼른 좋은 문서로, 복의 문서로 바꾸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행복하시고요. 어머니 잘 모시면서 건강하게 두 모녀가 오래오래 그리고 의지하시면서 살아가셨길 바라겠고, 또 무조건 어머니 건강이 먼저입니다. 그러니 많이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애쓰셨고요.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매매 오래 걸리지 않아요. 그러니 요거는 저랑 좀 상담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임설화의 리얼리즘을 통해서 위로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임설화의 라디오 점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임설화의 라디오 점집 사연을 모집합니다. 누구나 비밀스러운 고민은 있습니다. 말 못할 고민이나 사연이 있으신 분들은 성함, 생년월일, 사진, 그리고 자세한 사연을 보내주시면 채택 후 영상으로 답변드리겠습니다. 많은 사연 보내주세요.